사과 같은 내 얼굴.
저희 오늘 중소형 사과 홍보 행사 나왔습니다. 한국과수농협연합회에서 나왔고요.
국산 사과 드셔보시고 가세요.
국산 사과 많이 이용해 주시고 중소형 사과 행사 중입니다.
아유, 달다 달아. 진짜 맛있다. 그죠? 아삭아삭하고요.
사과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는 사과예요.
사과 가져가세요. 사과 한번 드셔보세요. 사과? 저희 국산 사과 많이 사랑해주세요.
8개 10,000원.
감사합니다.
오늘 7개 구입하시면 2개 더 드려요.
맛있는 사과. 언니 사과 한번 드셔보세요. 저희 맛있는 중소형 사과로 오늘 준비했습니다. 전곡 사과. 너무 이쁘죠? 진짜 달고 맛있어요. 국산 사과. 당도 13브릭스 이상. 요거 골라드릴까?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사과 가져가세요. 오늘 9개 10,000원입니다. 저희 지금 중소형 사과 행사 중이라서 한국과수농협연합회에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2개 선물 계산은 이쪽.
언니 사과 한 번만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아삭아삭하고 달고. 진짜 달고 맛있는 꿀사과. 당도 13브릭스 이상! 사과 한 번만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죠?
사과 금방 드세요, 어머니.
하루에 두 개씩 드시지.
사과는. 아침에 사과, 금사과.
한국과수농협연합회에서 중소형 사과 소비 촉진 행사 나왔습니다. 국산 사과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잘 먹겠습니다. 사과 맛보시고 맛있는 사과 가져가세요.
저희 한국과수농협연합회에서 나왔습니다.
네, 안 파는데 오늘 드리는 거예요. 중소형 사과 소비 촉진 행사에서 나왔어요.
중소형 사과 촉진 행사 나왔어요. 작지만 진짜 맛있는 사과고 13브릭스 이상으로만 엄선해서 저희가 선별했습니다. 드려가세요. 오늘 가져가시면 두 알 더. 요거 좋다, 요거 좋다. 진짜 맛있는 사과 드셔보시면 깜짝 놀라시는 사과, 엄청 맛있는 사과. 국산 사과 화이팅!
중소형 사과 화이팅!
네, 저희 아침부터 여러 시장을 막 돌아다니면서 작지만 알찬 행복 중소가 소비 촉진 행사 캠페인에 나와 있습니다. 자, 고객분들을 직접적으로 만나 뵙고 보니까 참 고객님들께서 <laughs>